네, 제가 팔극권 하는 영상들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이제 팔극권 하는 영상을 보시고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저게 발바닥으로 타격 동작인지 주먹으로 타격하는 건지 희비부터 싸움 났을 때 저 동작하면 쳐맞을 듯. <laughs> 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사실 이제 이게 진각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신 거죠. 안녕하세요, 주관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팔극권 하는 동작 보고서 이제 그 진각 동작이죠. 바닥을 꿍 찍는 그 동작인데, 그 동작을 보고서 이제 발로 찍는 건지 뭐 손으로 찍는 건지 그 동작 하다가 이제 엄청 쳐맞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처음에 팔극권 수련할 때 되게 놀랐던 게 하나가 있었어요. 뭐냐면요, 팔극권 서적에도 팔극권이 십자경이다, 뭐 침추경이다, 전사경이다, 뭐 이런 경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뭐 화경이나 천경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뭐 중국무술 서적이나 이런 뭐 만화책이나 이런 데 봐도 여러 가지 소재로 만들어서 얘기들이 나오긴 했었는데, 이 진각이라는 부분이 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갈 때 바닥 쿵 찍는 것들, 체중이 실리는 것들, 제가 이해가 안 가다가 저를 지도해 주신 사부님을 뵙고 힘을 내는 방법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면서, 아, 쿵후 정말 재미있다, 팔극권 정말 재미있다, 이러면서 처음에 수련하던 것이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근데 요거를 이제 팔극권의 동작을 가지고 설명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우리가 가장 접하기 쉬운 현대 스포츠의 개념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야구할 때 배트를 휘두르잖아요. 휘두를 때 보면은 이렇게 학다리처럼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치는 선수들이 이렇게 팡 치면서 이렇게 휘두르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팔극권에서 사용하는 진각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체중이 걸리는 거죠. 그리고 투기류에서 보면 권을 지를 때 뭐 이렇게 어퍼컷 같은 거 지를 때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체중이 걸리기도 하죠. 여기서 이렇게 치면서 체중이 걸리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각 단위별의 운동 쪽에서 보면 운동을 잘 하시는 분들이 보면 체중이 걸리는 움직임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 아는 선배님 같은 경우는 태권도를 정말 잘하시는 저희 체육관 선배님이 계셨었는데, 그 형님이 발차기 할 때 보면 바닥 발을 탕 찰 때 보면은 돌려차기나 이런 걸 할 때 바닥을 쿵 찍으면서 발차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되게 체중이 묘하게 실리는데 정말 신기한 거예요. 저희 체육관 최고 에이스였거든요. 제가 야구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각종 각색의 스포츠에서도 이런 움직임들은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너무 이제 쿵푸하는 놈들은 어차피 춤이야 이렇게 해서 동작으로 그냥 이렇게 판단하지 말아주시고, 그 움직임 속에 담겨져 있는 그 힘의 원리, 운동의 원리, 인체의 원리를 조금 이해하면은 좀 쿵푸를 보시는데 조금 너그러이 봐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진각 팔극권에 쓸데없이 찍는 동작 그 부분을 지적을 하셔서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